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내년 도지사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원희룡 지사가 도민사회에 처음으로 지방선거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본격적인 대통령 선거 도전 행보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쇼핑몰 등 대규모 점포에 대한 행정제재가 미흡해 사실상 무의미한 조치로 전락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규모 점포 지역상권 상생 책임과 영업규제 강화를 위한 관련법 개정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해외 골프 여행 수요가 제주로 몰리면서 도내 골프장들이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골프장 상당수가 요금 인상은 물론 사 인 미만 예약 시 불이익, 도민 할인을 폐지하거나 축소하는 등 행태가 도를 넘었다는 지적입니다. 본격적인 마늘과 양파 수확철을 앞두고 올해도 농번기 인력난이 우려되는 가운데 제주도와 농협제주 지역본부가 농가 일손 돕기 동참 요청에 나섰습니다. 제주 지역 일부 학생 운동선수들이 폭력 피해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도교육청은 개정된 학교체육진흥법 시행령에 따라 학교의 의견 수렴을 포함한 씨씨티비 설치 수요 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봄 성수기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보상 심리로 제주를 찾는 내국인 관광객이 늘고 있는 만큼 민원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유형별로는 불친절과 이용 불편 관련 민원으로 불편했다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